안녕하세요. 지금 연휴 둘째 날이고요. 오늘 아침부터 영상을 좀 찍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화장한 상태고 나갈 겁니다. 옷은 갈아입고 나가야 될 때 이거는 그냥 릴스 찍어야 돼요. 릴스. 아, 나가는 김에 릴스 찍고 나가면 되겠다. 아, 영상 다 찍었고요. 나갈 준비를 해보겠다. 일단 제가 추석 끝나고 바로 중간고사 여러 개 우다다 있고, 그리고 팀플 있어요. 추석 끝나고 바로 팀플 발표. 그래서 오늘은 가서 팀플 발표 좀 정리 좀 하고, 그리고 중간고사 공부를 좀 해야 돼요. 왜냐면 팀플이 영어로 발표거든요. 근데 사실 발표라는 게 대본을 읽기보다는 직접 머릿속에 넣어서 내가 말로 하는 게 중요해서 어느 정도 외울 건 외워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좀 걸릴 것 같아서 오늘은 그런 것들을 해보겠다 입니다. 짠! 제가 아침부터 구운 에그타르트. 뭐야 이거? 하나만 담아가도록 하겠어요. 이렇게 입고 갈 겁니다. 오늘의 룩. 찹찹찹. 신발을 이 아이를 신겠어요. 왜 이렇게 귀신같이 나오지? 하고 있고요. 아, 날개뼈가 너무 아픔. 이게 폼롤러가 정말 좋아요. 저녁 먹기 전까지 아까 찍은 릴스를 편집하려고 합니다.
김치 비슷하게 하셨어?
응.
고춧가루. 고기 더 먹는 사람 얘기해.
<laughs> 안녕하세요. 뭔가 이 후리스를 입기엔 너무 덥고 반팔은 하고 싶은데 심장 조금 따뜻하고 싶을 때 입을 수 있는 잠옷입니다. 와, 진짜 맛있어. 안 단데 맛있음. 에이에스엠알 느낌으로 편집해볼게요. 어, 참고로 이거 진짜 진짜 맛없음. 진짜 별로입니다. 캠핑. <laughs> 이거 담을게요. <laughs> 안녕.
너 안 먹어?
그냥 열 시까지 하는 거지. 열 시까지 나오면 돼. 우린
아. <laughs>
음! 음!
원래 아빠는 푹 삶아야 돼.
제가 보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지네끼리 어떻게 해?
아,
응, 응, 응.
야, 건더기는 다 먹자.
그래. 다른 아니 음식물 쓰레기도 버리면 되니까. 응. 이건 어떻게 해?
과자를 먹겠습니다. 아우 추워.
땡이잖아.
비가 진짜 레지온드로 많이 와서 가야 됨.
자기야, 얘도 꺼, 얘 꺼.
응, 응.
어?
아니야. 내가 이제 궁금한 게 뭐냐면 이게 날씨가 어떻게 되는지.
아니 확실히 어디 나와요? 여기
아,
어, 설마.
카메라가 잘 나온다. 뭐야? 카메라 왜 이렇게 잘 나와? 아 원래 카메라가 좋으니까 잘 나오겠지.
어.
지금 비가 와. 미쳤음. 아.
아빠! 이렇게 둘게. 집을 잃었어요.
난 엄마 아빠 빨리 보고 싶. 우리 버리고 간 거 아니겠지?
우리 말 안 들어서 두고 갔나 봐.
난 최선을 다했어. 아픈 팔로 누나가 말을 안 들었지.
나는 우리의 추억을 기록했어.
뭘 했어.
내, 내가 오늘 한 게 제일 오래 간다니까? 전신으로. 우리 두고 간 줄 알았어.
아빠는 전, 아빠는 전신이 먼저 부르지.
야, 굿해, good. 오케이. 안녕.
응.
확실히 파데가 피부 표현 진짜 예쁜데 쿠션만큼 편한 게 없긴 해. 여기 뭐 나와가지고 블러셔 해줘야지. 여기가 하동 말차, 하동이 말차로 유명해?
하동 물 저쪽이니까는 녹차가 나니까 그렇지.
아, 하동 말차래. 기대해볼게. 응? 와, 겁나 고소해.
오늘 아빠 배고프다.
머리가 기장이 애매하잖아? 확 못생겨진다. 요즘 조금 자, 길, 기르고 있어서.
밀어 그냥.
그냥 빡빡이를 내가 그때 스무 살 때 엄마 쇼컷을 하고 싶다 했잖아. 코로나 때. 그때 했어야 됐어. 하, 그때 했으면은 하, 한번 보고 싶긴 해. 밥 다 먹었고요.
윷놀이 한 판 할까 경찰에?
어, 윷놀이 하자. 음.
라미
그래서 여유있게 한번 먹으면 되잖아.
치킨. 너 누나 무시하지 마.
나.
짜증나. 이거 이상해. 근데 진짜 이상해. 제발 제발 도나 도 나와야 돼. 도, 도, 도. 걸?
걸.
나 그러면 걸로 그냥 이거 나갈래.
응. 도 나오면 잡네, 엄마.
도개. 아니 또 나 졌어.
왜?
아, 나 아직 저기 있잖아.
유, 낫네.
아 진짜.
왜? 왜 너 왜 저기 있어?
엄마 대충 해도 더 나가 나간만.
나 나갔어.
아 진짜 또 졌잖아.
한 판만 더 해.
씻고 나왔고 팩을 해보려고 합니다. 짠! 이건 레필레오 파이브 데이 리프팅 마스크고요. 이렇게 빼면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스텝 일, 이 그래서 위에 하나, 아래 하나 이렇게 두 개를 붙이면 되는 겁니다. 짠! 이런 시트고요. 얼굴에 맞춰서 이렇게 좀 뚝뚝 떨어집니다. 에센스가. 이렇게 생겼고요. 턱 부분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귀에 걸어가지고 착 리프팅을 이렇게 해주는 거고요. 이 팩이 탄력, 보습, 밸런스, 라인 생기 이렇게 다섯 가지를 케어하는데 도움을 주는 팩이고요. 이게 피디알엔이 들어있어서 피부에 좋다고 합니다. 에센스는 좀 더 얼굴에 들이부어야겠다. 아까워.
첩. 이게 애프터입니다. 확실히 광이 도는 것 같지 않나요? 아, 이거야. 오늘은 저녁에 친구들을 만나기로 해가지고요. 그 전까지 제가 내일까지 팀플 피피티를 각자 만든 부분을 끝내야 돼가지고 팀플 피피티 좀 만들다가 바로 약속 장소 가려고 준비를 끝냈고요. 여기 딱 괜찮아, 내 자리. 그러면 나는
어, 이제 여기 앉는 사람이 주인공 되는 거지.
어? 야, 닭다리 양념 바베큐 나 그거 좋아.
어, 야, 그럼 그거 하자, 그렇게. 이 사람 안 봐도 돼. 끝났어.
응, 안 봐도 돼.
<laughs> 아, 골랐어.
야, 시키자.
시키자, 이제.
띵동.
띵동.
술은 애들.
맞아? 밥 먹냐고, 얘들아.
나 너무 쪽팔린다.
야야야, 사진 찍자, 사진 찍자. 아, 개웃기다.
아, 진짜.
야야. 꺼봐. 후레쉬.
어때?
됐죠? 에? 오, 괜찮다.
어, 그치? 나 보내줘 이따.
엥? 찍는 거야?
느낌 괜찮지?
응. 야, 숟가락 뭐.
야, 이제 그만 먹자.
얘들아, 먹자, 좀.
잘 먹겠습니다.
그니까 먹자 먹자. 근데 과일을 원래 이렇게 많이 줘?
내 말이.
아니, 마감이니까.
마감이라서 그런가 봐.
마감이어서 그냥 다 준 거 아니야?
아.
다 바나나 이렇게 많이 준 건 처음 봐.
짠소리 한 거야, 우리한테? 원래 한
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
야, 싸가라.
아, 우리 두 배 했어.
아.
음, 서비스 있나, 여기?
야. 아씨.
아, 진짜 개웃기다, 얘들아. 근데 너네 서비스 받았다 생각한 거야?
근데 개웃기다.
마감이라서?
아, 마인드를 이렇게 먹으면 또 괜찮네.
그러니까 돈 낸 거 모르고 돈 낸 거 모르고.
왜 말했어? 이따가 다섯 시쯤에 어쩔 수 없다 영화를 보러 가야 되고요. 첫 혼영임. 그래서 지금 아침이랑 한 두 시까지 팀플 피피티를 다 끝냈고 이제 가기 전까지 영화, 아니 영화가 아니라 그 브이로그 연휴에 찍은 거 편집 좀 하다가 가려고 해서 지금 파일 옮기고 있는 중이고요. 오는 길에 모기 물림.
인해 당사자들과 한껏 소리를 지르게 만들어 살인을 주저하게 만들었고 다음 고시조를 살해하려던 순간에는 거센 파도 소리에 놀라 만수는 더 긴장하여 단번에 총을 못 쏘게 만들었죠. 하지만 세 번째 살인은 달랐습니다. 모든 규제에서 해방됐을 때 주변의 모든 소리가 사라졌고 오로지 욕망을.
위치를 바꿔보는 내가 얘기하고 있. 건방지게 끼어들었네요. 제가 지금 얘기 제가 제가 공기반장입니다. 이 친구들 무슨 여기가 지금 어디라고? 이 친구라뇨. 이 친구. 그러면은 나이도 있으니까 손바닥부터 합시다. 손바닥 대요. 손바닥 대요. 잘했어요.
원래 이렇게 많이 줘?
내 머리.
마감이니까.
마감이라서 그런가 봐.
아.
나 이름 많이 한 거야, 우리한테?
원래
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
그냥 싸가라.